전차 기동. 전차를 버려야 됩니다.
자, 어, 육이백삼 패튼 이칠오, 그리고 오브젝트 이칠오 오사오사. 이제 십 티어 한 대, 구 티어 세 대씩인데요. 어, 오사들이 이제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제 달라질 것 같고요. 이제 패튼, 패튼과 이제 육이 이 두 개의 전차가 이제 오사들을 어떻게 자르느냐에 따라서 이제 전투의 양상이 좀 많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. 자, 이칠오 발견됐죠. 이육팔 옆에 이제 오사가 나타나는데 이제 엠백삼이 가죠. 어, 그리 좋은 선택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패튼 한 대 갖고 이제 이칠오랑 이제 그러면은 좀 불리해요. 아군이 저기 오사 둘 잡으러 갔는데 이제 이칠오가 둘한테 끊기면은 오사 둘을 빨리 처리하지 않으면은 이제 끝나는 상황이죠. 지금 이제 오브젝트가 정리하러 왔죠. 정리됐고요. 자, 여기서 어, 거의 다 정리됐네요. 지원 오기 전에 이제 둘을 끝내버리면은 충각? 충각. 또 이제 오브젝트랑 이칠오 남았는데, 어, 이제 오브젝트의 공격에 따라서 향방에 따라 이제 전투가 갈리죠. 이제 십 티어가 구축이면은 약간 불리하죠. 데미지는 좋은데 이제 기동성이나 이제 그런 게 많이 밀리죠. 같은 십 티어라도 이제 중형 십 티어와 구축 십 티어 이렇게, 이렇게 되면은 이제 불리하죠. 떨어지는 순간 패튼 붙는 이제 잡힐 것 같은데 이제 이칠오랑 이제 제일 저걸 공격할 게 아니고 이칠오를 쳤어야 되는데, 자, 여기서 이제 이 티어 차이, 티어에 따른 그 차이가 나죠. 아이고, 실수하셨네요.
이렇게 이제 옆에가 잡히죠. 음, 이렇게 되면은 이제 질 수밖에 없죠. 음, 십 tier는 이제 동급의 이제 중형이나 이제 중전을 픽하는 게 이제 좀 더 대등한 싸움을 할 수 있게 되죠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오브젝트가 이제 큰 이제 그걸 못했죠. 패턴이 엄청나게 했네요. 육이.